여긴 진짜 말 안 된다. 가장 저렴하다. 한 번 대낙에 단돈 칠백 원. 가장 빠른 서비스. 열 번 이용 시 한 번 무조건 공짜. 구글과 네이버 검색창에 대낙톡을 검색하고 집에서 편하게 피씨방 대낙 맡기세요.
일 분 뉴스입니다. 오늘 오후 여섯 시부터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 한 시간마다 한 개씩 FC온라인 한정판 쿠폰 공유해드립니다. 꼭 모든 보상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추가로 현재 모든 유저가 받을 수 있는 주간 챌린지 삼 주차 보상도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보상 아주 괜찮거든요. 이번 패치 중 가장 가패치, 개별 구매 탭에 구매 가능한 선수만 기준가가 낮은 순서대로 노출되며 많은 분들이 이 기능을 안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일괄 구매, 이 기능 모르고 있으면 손해입니다. 특히 강화, 강화장사, 에이전트 하시는 유저분들에게는 엄청난 소식인데요. 강화 등급, 능력치, 클래스를 설정할 수 있는 필터가 추가되었으며 한 장당 최대값, 수량을 입력하여 강화 재료 선수를 일괄 구매할 수 있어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으니 무조건 이 기능은 사용하세요.